오, 보혜사 성령이시여 역사하옵소서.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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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하소서. 성령의 불로 내 속에 틈타들은 모든 영들 성령의 불로 불로 다 태워져 다 사라질지어다. 저 앞에 있는 무저갱 속히 다 들어갈지어다. 예수를 명하는 영안을 가리는 영들은 다 특대받지 꽁꽁 묶여서 갈고리 걸어서 저 밖에 있는 무저갱에 다 들어갈지어다. 성령의 불로 다 떠나갈지어다. 예수를 명하는 틈타들은 두려움의 영들도 내게서 떠나갈지어다. <clears throat> 예수를 명하나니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틈타들은 욕하는 더러운 귀신들은 내게서 다 떠나갈지어다. 뼛속에서 다 떠나갈지어다. 더러운 귀신들은 내게서 다 떠나갈지어다. <clears throat> 예수를 명하나니 내 육신의 몸속에 틈타들어온 욕하는 귀신들은 내게서 다 떠나갈지어다. 주 앞에 있는 무저갱으로 속히 다 들어갈지어다. 예수를 명하니 혈기내는 더러운 귀신들도 내게서 다 떠나갈지어다. 예수를 명하니 허락 없이 틈타들어온 더러운 귀신들은, 혈기 귀신들은 내게서 떠나갈지어다. 예수를 명하니 미움의 귀신들도 내게서 떠나갈지어다. 예수를 명하니 우울증의 귀신들도 내게서 떠나갈지어다. 예수를 명하니 틈타들어온 스트레스 귀신들도 내게서 다 떠나갈지어다. 예수를 명하나니 낙심하는 귀신들도 내게서 떠나갈지어다. 게으른 귀신들도 내게서 떠나갈지어다. 예수를 명하나니 영안을 가리는 더러운 귀신들은 내게서 다 떠나갈지어다. 혼미하는 귀신들도 내게서 떠나갈지어다. 저 밖에는 무저갱에 다 들어갈지어다. 예수를 명하나니 성도를 괴롭히는 더러운 귀신들은 다 떠나갈지어다.
예수 이름 안에 성도들에게 축복의 영이 임할지어다. 하나님의 성도들의 환경을 축복하여 주시고 하는 일이 다 잘되는 역사가 임하게끔 하시고 예수 이름 안에 잠을 못 자게 하는 더러운 귀신들은 다 떠나갈지어다. 예수 이름 안에 잠을 못 자는 성도들을 괴롭히는 더러운 귀신들은 다 떠나갈지어다. 다 무지개에 다 들어갈지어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성도들이 잠을 잘 자게끔 도와주시고 하루 종일 일하고 저녁에 잠을 잘 잘 수 있는 귀한 은혜가 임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고 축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성도들 괴롭히는 더러운 귀신들도 다 떠나갈지어다. 다 무지개로 다 들어갈지어다. 아이켄네 켈발레키스니 카메라가 카키디 콜레키스카 니 홀레키스카 카니 콜레 위르카 레켈발레키스카 키카 니 홀레키스카 카니 콜레키스카 니 웨켄네 켈발레키스카 키카 니 홀레키스카 니 홀레 위르카 레키스카 키카 니 콜레키스카 니 콜레키스카 니 웨카 니 홀레키스카 카카 니 콜레키스카 니 홀레키스카 니 홀레키스카 니 예수를 명하니 잠을 못 자게 하는 더러운 귀신들은 다 떠나갈지어다. 저 앞에 있는 무지개로 속히 다 들어갈지어다. 하나님 아버지, 성도들에게 잠을 잘 잘 수 있는 귀한 은혜가 임하게끔 도와주시옵소서. 보혜사 성령이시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이켄네 켈발레키스 카메라가 카키카니 홀레키스카니 아이켄네 켈발레키스 카메라가 카키디 콜레키스 카메라가 카키카니 홀레키스카니 아이켄네 켈발레키스 카메라가 카키카니 콜레키스카니 콜레키스카니 아이켄네 켈발레키스 카메라가 카카니 아이켄네 켈발레키스 카카케디 콜레키스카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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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켄네 켈발레키스 카카카니 홀레키스카니 홀레키스카니 아이켄네 켈발레키스 카메라가 카키카니 콜레키스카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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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켄네 켈발레키스 카카니 홀레키스카 카카니 콜레키스카니 와이켄네 예수로 명하노니 스트레스를 유발하는 더러운 귀신들은 다 떠나갈지어다. 다 무저귀로 다 들어갈지어다. 예수로 명하노니 자녀들은 다 잘 될지어다. 자녀들이 하는 일이 다 형통할지어다. 자녀를 주변에 좋은 일만 있을지어다. 자녀들 앞길을 막고 있는 더러운 귀신들은 꽁꽁 묶여서 다 무저귀로 다 들어갈지어다. 모든 자녀들이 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을지어다. 보사 성령이시여 이 한 시간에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이시여 임하소서, 임하소서. 성령의 불로 불로 임하소서. 성령의 불을 부으소서. 주의 성령의 불을 부으소서. 아이켄네 켈월레키스니 카마르가 카키칸 니호 레키스카 카디코 레키스카 카 니호 레 위리카 레키스카 카 니호 레키스카 카 니코 레키스카 니 위리카 레켈월가 키스 카마르가 카키 니코 레키스카 니 위리카 레켈월가 키스 카케 카디코 레키스카 니호 레키스카 니 아이켄네 켈월레키스니 카마르가 카키카 니호 레키스카 니. 하나님 아버지, 성령의 불로 불로 선포할 때마다 강력한 치료의 능력이 나타나게끔 도와주시고 예수 이름으로 선포할 때마다 더러운 귀신들이 다 떠나가게끔 역사해 주시고 손을 대는 사람마다 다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여 성령이시여, 손을 대는 사람마다 다 치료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성령의 불로 불로 선포할 때마다 다 치료하여 주시고 성령의 불로 불로 할 때마다 성령의 능력이 임하게끔 하시고 영적 눈들이 열리게끔 하시고 성령의 은사가 임하게끔 역사해 주시고 아버지 도와주시고 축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이 종을 통하여 주의 능력과 권능이 나타나게끔 하시고 많은 영들이 살아나게끔 하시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게끔 하시고 많은 사람들의 영적 질병, 육적 질병 다 치료되는 역사가 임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고 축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아이켄니 칼발레키스 카마르가 카키칸니 콜레키스카니. 주여 성령의 뜨거운 불을 부으소서. 주여 성령의 뜨거운 치료의 불을 부으소서. 주여 성령의 능력 뜨거운 치료의 불을 부으소서. 주여 성령의 능력 뜨거운 치료의 불을 부으소서. 주여 성령의 능력 뜨거운 치료의 불을 부으소서.
주여 성령의 능력 뜨거운 치료의 불을 부으소서. 이 한 시간에 주여 성령이시여 다같이 기도하신 모든 분들에게 뜨거운 치료의 불이 부어지게끔 역사하여 주시고 각종 질병이 영적 질병, 육적 질병 다 치료되는 역사가 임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고 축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이 한 시간 뜨거운 치료의 불을 부으소서. 주여 이 한 시간 뜨거운 치료의 불을 부으소서. 주여 이 한 시간 뜨거운 치료의 불을 부으소서. 주여 이 한 시간 뜨거운 치료의 불을 부으소서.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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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종 질병은 다 태워져 다 사라질지어다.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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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종 질병은 다 태워져 다 사라질지어다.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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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종 질병은 다 태워져 다 사라질지어다. 성령의 능력의 뜨거운 불로 각종 질병들은 다 태워져 다 사라질지어다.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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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종 질병들은 다 태워져 다 사라질지어다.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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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종 질병들은 다 태워져 다 사라질지어다. 다 무지개로 다 들어갈지어다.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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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종 질병들은 다 태워져 다 사라질지어다. 예수 이름에 더러운 어둠의 귀신들은 다 떠나갈지어다. 예수 이름 안에 집안 모든 집안의 모든 성도들 가정과 아버지 하나님 <clears throat> 아는 모든 분들에게 집사, 장로님, 집사님, 성도들 가정의 모든 어둠의 영들은 예수 이름 안에 다 떠나갈지어다. 어둠의 귀신들은 다 떠나갈지어다. 잠을 못 자게 하는 더러운 귀신들은 각 집안에서 다 떠나갈지어다. 예수 이름 명하노라. 아버지 장로님 그리고 권사님, 집사님, 성도님 모든 가정에 모든 사람을 괴롭히는 모든 어둠의 귀신들은 예수를 명한다. 다 떠나갈지어다. 우한질고도 다 떠나갈지어다. 채무의 귀신들도 떠나갈지어다. 빚지게 하는 귀신들도 다 떠나갈지어다. 하나님 아버지 또 환경을 어렵게 하는 더러운 귀신들도 다 떠나갈지어다. 예수 이름 명하니 모든 성도들 가정에 평안을 주시고 모든 성도들 가정에 축복이 임하게끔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축복의 복을 준다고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근심 없는 복을 준다고 말씀하셨어요. 모든 성도들에게 근심이 없는 복이 임하게끔 하시고 하는 일이 다 잘 되게끔 역사하시고 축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아이캔네 켈벨레 키스니 카메라가 카케디 콜레 키스카니 위르칼레 켈벨레 키스 카메라가 카케디 위르칼레 켈벨레 키스 카메라가 카니 위르칼레 켈벨레 키스 카니 콜레 위르칼레 켈벨레 키스 카니 와이캔네 켈벨레 키스 카메라가 카니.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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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병은 다 치료가 될지어다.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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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아픈 사람 머리가 맑아질지어다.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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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무릎 관절은 다 치료가 될지어다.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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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목도 다 치료가 될지어다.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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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리 아픈 사람도 다 치료가 될지어다. 성령의 불로 불로 목 아픈 사람도 다 치료가 될지어다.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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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가 들리지 않는 사람 귀가 잘 들릴지어다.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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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귓속도 다 치료가 될지어다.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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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속도 다 치료가 될지어다. 보혜사 성령이시여 역사하여 주시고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의 음성을 잘 들을 수 있는 귀가 열릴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고 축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보혜사 성령이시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깨달을 수 있는 귀한 은혜가 임하게끔 도와주시고 모든 목사님들의 기도의 영이 임하게끔 도와주시고 모든 성도들의 기도의 영이 임하게끔 도와주시고 방언이 터지는 역사가 임하게끔 도와주시고 성령의 은사가 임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고 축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한 시간 뜨거운 치료의 불을 부으소서. 주여 뜨거운 치료의 불을 가득 가득 부으소서. 주여 뜨거운 치료의 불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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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으소서. 주여 강력한 뜨거운 치료의 불을 부으소서. 강력한 뜨거운 치료의 불을 부으소서. 하나님 아버지 축복의 불을 부으소서. 축복의 불을 부으소서. 이 한 시간에 축복의 불을 부으소서. 이 한 시간에 축복의 불을 부으소서. 아켄니 켈벨레키스 카마르가 카키 켄니 콜레키스칸니 위르칼레 켈벨레키스 카칸니 홀레키스칸니. 아버지 하나님 제 손으로 쓰는 것마다 다 형통하게끔 되시고 제 손으로 쓰는 것마다 다 잘되는 역사가 임하게끔 아버지 도와주시고 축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제 손으로 쓰는 것마다 다 잘되는 역사가 임하게끔 역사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제 손으로 쓰는 것마다 다 형통하게끔 되시고 제 손으로 쓰는 것마다 잘되게끔 역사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문자를 볼 때 성령의 불이 들어가게끔 역사하시고 성령의 기름 부음이 들어가게끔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성령의 문자를 쓸 때 성령의 치료의 불이 들어가게끔 되시고 축복의 불이 들어가게끔 역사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보혜사 성령이시여 아버지 하나님 보혜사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말씀대로 놀라운 축복의 영이 임하게끔 되시고 놀라운 치료의 <clears throat> 불이 임하게끔 역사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아이켄니 켈발레 키신 카마르가 카키디 콜레 키스카니 홀레 키스카니 위르칼레 켈발레 키스 카마르가 카키켄니 콜레 위르칼레 켈발레 키스 카키켄니 콜레 키스카니 홀레 키스카니 위르칼레 켈발레 키스 카마르가 카카디 홀레 키스카니 위르칼레 켈발레 키스 카카켄니 홀레 키스카니 위르칼레 켈발레 키스 카마르가 카키디 콜레 키스카니 와디 켈발레 키스 카마르가 카키디 콜레 키스카니 홀레 위르칼레 켈발레 키스 카마르가 카카디 홀레 키스카니 홀레 키스카니. 오 주의 성령시여 역사옵소서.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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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복의 불이 임할지어다. 능력이 임할지어다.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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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의 능력이 임할지어다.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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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의 능력이 임할지어다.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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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수의 능력이 임할지어다. 성령의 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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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의 불을 붙여 주시옵소서. 보혜사 성령시여 선포되는 말씀에 성령의 뜨거운 치료의 불을 붙여주시고 뜨거운 축복의 기름 부음을 붙여주시옵소서. 보혜사 성령이시여 역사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 사역의 길이 열리게끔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성령 사역할 수 있는 길이 열리게끔 역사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아이켄니 켈발레키스 카마르과 카키켄니 콜레키스 카마르과 카켄니 아버지 하나님 성령 사역할 수 있는 길이 열리게끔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성령의 능력 사역할 수 있는 길이 열리게끔 역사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길을 열어 주시옵소서. 오 주여 성령의 능력 사역할 수 있는 길이 열릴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시고 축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정확한 예언을 할 수 있도록 영적 눈 영안이 활짝 열리게끔 역사하시고 <clears throat> 아버지 하나님 정확한 예언을 할 수 있도록 아버지 <clears throat> 예언의 영으로 충만케끔 역사하시고 영안이 더욱 활짝 세밀하게 열려지는 역사가 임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고 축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보혜사 성령이시여 이 한 시간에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불로 불로 임재하시고 성령의 불로 덮어주시고 성령의 기름 부음으로 덮어주시옵소서. 보혜사 성령이시여 역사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아이켄네 켈로레키스 카마르과 카카디 콜레키스 카마르과 카니 위르칼레 켈로레키스 카마르과 카케디 콜레키스 카니 위르칼레 켈로레키스 카마르과 카케디 콜레키스 카니 와이켄네 켈로레키스 카디 콜레키스 카니 홀레키스 카니 위르칼레 켈로레키스 카마르과 카케디 콜레키스 카니 와이켄네 켈로레키스 카카카니 홀레키스 카니 와이켄네 켈로레키스 카마르과 카케디 콜레키스 카니.
보혜사 성령이시여 이 한 시간에 임재하여 주시소서. 치료의 불을 부으소서. 치료의 불을 부으소서. 축복의 불을 부으소서. 축복의 불을 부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옵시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라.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라. 아멘. 성령의 불로 불로 불로.